네, 오늘 주식 종목 리뷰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에스에프에이 반도체가 오늘 완전히 강세 랠리를 보여주면서 지금 움직였어요. 근데 지금 중요한 매물 한 번에 다 제끼고 끌어올려버린 그런 파동이 완성이 됐고, 약간 원했던 파동이 나왔거든요. 물론 생각해야 되는 변수 포인트도 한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좀 말씀을 드릴 거지만, 어쨌든 지금 요 흐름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런 것들 좀 체크하면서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반도체 관련주들은 요즘 되게 이슈가 좋죠. 뭐 그냥 이것저것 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저기 on-device 에이아이부터 시작해서 뭐 에이아이 쪽이랑 또 결합이 많이 되고, 어쨌든 요즘 시대에 반도체가 안 들어가는 건 없으니까. 그래서 반도체 관련 업황이 지금 계속해서 좋게 흘러가고 있었는데, 그 중에서 오늘 있었던 이슈는 첫 번째로 우선은 이 네덜란드와 반도체 동맹을 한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이런 소식들이 있었어요. 지금 네덜란드의 국빈 방문 중이거든요, 대통령이. 근데 정부 차원에서 네덜란드와 이제 반도체 협력을 강화를 하겠다 이런 얘기를 정치권에서 이제 해주다 보니까 그런 이슈로 또 지금 반도체 업황이 오늘도 좀 견인을 해주면서 움직였고, 여기에다 더해가지고 지금 미도, 미국 반도체 종목들도 난리 났거든요. 완전히 좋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 투자 심리가 굉장히 많이 반영이 되고 있는데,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거의 이 년 만에 지금 최고치를 기록을 했다라는 소식이에요. 근데 미국 반도체 어쨌든 전 세계의 대장은 미국이 맞고, 미국에서 반도체 업종이 이렇게 화랑을 보이고 있는데 여기서 당연히 우리나라로 따라가야죠. 그러다 보니까 수혜를 받을 것이라는 이런 기대감들도 몰리고 있는 그런 시점이어서 지금 그냥 이 무슨, 물론 오늘의 대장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급이다라고 보이지만 많은 반도체 종목들이 되게 많은 부각을 받으면서 지금 움직임을 잘 만들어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얼마 전에 지금 제가 제주 반도체도 다 올려드렸죠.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고 읽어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이슈 자체는 이슈 자체고 이제 재무적인 부분이랑 기술적인 부분들도 좀 살펴봐야 되는데, 아, 이슈 얘기 조금 더 해드리고 가면 사실 한동안은 꺾이지 않을 것 같아요. 우선 반도체 업황 자체가 한동안은 좀 안 꺾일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오늘 반, 뭐 삼성전자도 잘 움직임 보여줬는데, 그래서 계속 이 이슈를 좀 끌고서 좀 가주는 게 좀 포인트고, 아마 예, 에스에프, 아, 이건 기술적으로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어쨌든 요 정도 느낌으로 지금 이슈가 있었다라는 거, 그리고 앞으로도 좀 더 기대되는 부분들은 계속해서 있어 보인다라는 점까지 테마적으로 이 업종적으로는 기억을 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시고, 이게 당연히 아니 땡 굴뚝에 연기가 날 수가 없는 게 반도체 업황이 진짜 좋아요. 그리고 재무적인 부분들도 한번 봐보세요. 진짜로 매출액도 증가하고 있고요. 영업이익도 계속 흑자가 나고 있고, 당기순이익도 계속 흑자가 나고 있고, 그 폭은 늘어나는 점진적인 추이들을 보여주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유보금은 쌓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이 빚, 부채 비율은 떨어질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재무적으로 누가 봐도 좋단 말이에요. 누가 봐도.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재무가 뒷받침이 되는 종목들은 어쨌든 우상향 곡선을 보통 그려요. 그래서 이렇게 불안불안할 때는 자꾸 불안불안할 때는 우하향 곡선을 가고 있었지만 이 여기를 기점으로 지금 압도적으로 좋아지고 있다는 게 보이잖아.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된다? 이런 펀더멘탈적인 부분들이 반영이 되기 시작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곡선을 태우고 가고 있는 그림을 완성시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재무 상태 추이가 계속 유지된다라고 하면은 계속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지금 이런 정도의 평균치를 잡고 가고 있다라고 가정을 했었을 때 지금 충분히 저평가 영역이다라는 생각이 들죠. 이제 여기 위로 올라가면서 고평가로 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부터 오늘 어차피 움직임도 나왔기 때문에 한번 낱낱이 파헤쳐 보면서 어떤 관점으로 봐야 되는가, 그런 것들 좀 생각해 보는 것도 굉장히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재무적인 부분들도 뒷받침, 업종 테마적인 분위기도 좋고 지금 저평가 영역에 저는 있다라고 보이기 때문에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도 생길 수 있겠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고 이제 기술적으로 들어와서 좀 살펴볼 건데, 이 기술적으로도 지금 움직임이 진짜 정석 중에 정석 파동이거든요. 이런 움직임들이 무슨 파동이냐면, 제가 진짜 자주 설명드리는 거긴 했어요. 이게 제 채널을 많이 보시는 분들은 이해하실 텐데, 자, 이 그림이 나옵니다. 자, 그럼 영원히 올라가나요? 진짜 저 하늘 높은지 모르고 영원히 올라가요? 그렇지 않죠. 떨어지는 구간은 어느 순간 마련을 하게 됩니다. 이건 이제 조정이라고 부르죠. 조정. 자, 요 그림이 나오고 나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움직입니다. 기억하세요. 지금 이 그림 눈, 그 머릿속에다 캡처해 두세요. 머릿속에다가. 아니면 이 그림도 마찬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게 무슨 그림이냐? 이게 무슨 그림이냐면 저평가에서 고평가로 올라갑니다. 올라가면은 뭐 우리 눈에 안 보여도 적정 주가라는 게 있겠죠. 여기. 그러면 여기서 딱 올라갔어. 그러면 이제 영원히 올라갈 수 없고, 보통 어차피 저평가와 고평가의 축은 대칭적으로 보통 보기 때문에 절반만큼 떨어지면 다시 적정 가격까지 오겠죠. 그러니까 다시 회귀하려는 원리가 있어요. 적정 가격으로. 그래서 다시 적정 가격으로 회귀를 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왜 이런 그림을 만드느냐? 얘가 적정 가격을 이제 다시 새로운 파동을 위해서 평가하는 구간에 접어듭니다. 여기서 너가 앞으로 적정 주가가 지금은 제가 일자로 그려드렸지만 올라갈 놈이다라고 하면은 적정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게 되겠죠. 적정 주가가. 그러면은 여기는 자연스럽게 저평가 영역이 되나요, 안 되나요? 자연스럽게 저평가 영역으로 바뀌게 되죠. 그러면서 돌파가 나오면 이제 다시 고평가 영역으로 넘어가면서 가게 되는 거고, 반대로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아, 너가 지금 아니다, 이거 적정 주가가 떨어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여기가 자연스럽게 고평가 영역으로 바뀌면서 깨지면서 하락 파동으로 연결되게 돼요. 그래서 보통 모든 파동이 작은 파동이나 큰 파동에서 이게 반복이 되게 되기 때문에 이걸 굉장히 잘 보셔야 돼요. 떨어져도 왔다 갔다 하다가 깨지고, 올라와도 지금 올라와도 떨어지고 왔다 갔다 하다 방향성을 잡듯이 여기도 지금 마찬가지예요. 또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쫙 끌어올리고 조정 파동 다 겪었고 왔다 갔다 하다가 지금 뭐가 나왔죠? 돌파가 나왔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요 박스권에서 돌파가 나왔다라는 것 자체가 보통 같으면 돌파를 못해요. 봐봐. 올라갔다 떨어졌다 왔다 갔다 해도 돌파각이 나오기가 힘들어요. 안 나온다고 이게 보통 잘. 근데 만들었다라는 게 뭐야? 이렇게 박스권 돌파를 했다라는 건 이겼다라는 거예요. 오늘 매수세가 여기서 왔다 갔다 힘싸움 하다가 박스권에서 이겼다라는 거는 매수세가 이겼기 때문에 앞으로 위로 가겠다라는 그런 가능성이 압도적으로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파동을 정석적으로 다 만들어 놓고 나서 여기서 쓱 돌파각을 만들어주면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그런 시점인데, 결국 왔다 갔다 하다가 너가 지금 재무 상태도 좋고 시장 분위기도 좋으니까 알았어, 너 저, 저평가에서 고평가 가고 싶다고? 그럼 자연스럽게 여기 저평가하고 너 한번 가려면 가봐. 약간 이런 느낌이란 말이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충분히 의미 있는 돌파가 나왔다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지금 돌파가 안 나왔으면 아직 몰라요. 돌파가 아직 안 나왔으면, 이게 이때처럼 돌파가 나오는 그림이 안 나왔으면 왔다 갔다 하다가 밑으로 깨져버린 순간 밑으로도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이중바닥형으로 돌파각까지 완성을 시켜줬잖아요. 그 말인즉슨 여기는 이제 지켜보겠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곡선을 태워가 보겠다라는 의지로 좀 해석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그래서 우선은 저, 이 저점 자리를 새롭게 좀 잡기 시작을 했다라는 데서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재무 상태가 안 좋으면 불가능해요. 이 정도 못 만듭니다. 근데 재무 상태가 좋기 때문에 만들 수 있는 파동이어서 그거를 좀 기억을 하시고, 여기서 이제 어쨌든 이런 이중바닥형 돌파 패턴, 여기도 보면은 이중바닥형 돌파 패턴 만드니까 시세 쭉 붙여주고요. 여기도 이중바닥형 돌파 패턴 만드니까 어때요? 시세 쭉 붙여주죠. 물론 하락 파동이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좀 어느 정도 제한이 있긴 했지만 밑에서 항상 이런 파동을 만들어주면은 항상 펌핑이 잘 나오게 되죠. 그러니까 이게 저점을 잡은 신호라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저점 잡은 신호가 나왔다 하면은 당분간 탄력을 잘 붙여주니까 그 패턴을 완성을 했구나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고 이제 조금 더 확대를 해가지고 이제 작은 파동들을 좀 볼 건데, 여기서 그러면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 그래서 올라간다라고 하면 보유자분들 지금 어차피 목표가가 궁금하잖아요. 요 정도를 지금 하나의 파동으로 잡아놨죠. 얘가 이 정도 파동이 지금 하나잖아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박스권은 항상 하나의 파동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죠. 요런 파동을 만들어 놨다면 돌파가 나왔다라는 건 힘싸움에서 이겼다라는 거고, 추가적으로 목표가를 잡는다라 그러면 이게 힘을 모아놨던 만큼 터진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하세요. 모아놨던 힘의 크기만큼 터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다음 자리는 대략 구천 원에서 만 원 정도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생길 수 있겠구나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항상 이건 반복이 돼요. 파동을 넘기는 싸움이기 때문에 이 정도 파동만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밑으로 깨졌어요. 이건 밑으로 꺾인 파동이죠. 어디까지 하락한다고요? 요 정도. 이 정도 폭만큼 하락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런 느낌으로 좀 이해를 하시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이런 파동들의 느낌이 넘어가는 걸 아셔야 되는데, 지금 넘어갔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에서 더 기대할 수 있는 목표치를 본다라고 하면은 이 정도 파동만큼 넘어가겠구나라고 판단을 해서 한 구천 원부터 만 원 정도까지 파동을 좀 추가적으로 가는 걸 기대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음 목표가 보시는 분들은 구천 원에서 만 원 정도 잡고 보시면 됩니다. 그치만 우선은 여기, 여기를 목표가로 잡고 익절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항상 시장이라는 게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백 퍼센트 정확하게 가느냐? 그렇지는 않다라는 거죠. 어디까지나 확률적인 이야기고 이번 주에는 변수들이 굉장히 많아요. 우선 오늘 야간부터만 하더라도 미국의 씨피아이 지표 발표 예정되어 있고요. 피피아이 지표 발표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프오엠씨 예정되어 있어요. 십이월에 따른 항상 그리고 변동성이 훨씬 큽니다. 평소보다. 왜냐면은 이게 한 해를 종료하는 시즌에서 가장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산타랠리란 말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그러니까 어쨌든 시세가 나오면 시월, 십이월 달은 굉장히 크게 나오는데 이런 굵직한 지표 발표들이 연달아 있는 상황에서 갑자기 미친 척하는 변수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 변수를 좀 대응할 줄도 아셔야 돼요. 지금 가면 여기까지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렇지만 상황이 틀어지면 어떡할 건데, 이것도 생각은 좀 해놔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우선 돌파는 해줘서 장기 흐름은 분명히 저는 이런 식으로 좀 파동을 그려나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있는데 결국엔 도달시키려고. 근데 여기서 약간 눌림 반응은 좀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거래량이 어떤가요? 좀 많이 나왔죠. 오늘 거래량 좀 많이 나왔잖아요. 많이 나온 거 맞잖아. 이게 거래량이 많이 나왔다라는 건 어쨌든 그래도 힘을 분명히 쓰긴 썼다라는 거예요. 근데 결국 큰 흐름은 완성을 시켜놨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상방 압력 자체는 강할 거기 때문에 하방 경직성은 어느 정도 충분히 확보가 되었다라고 판단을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조정이 좀 나올 수가 있어요. 여기서도 보면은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빵 터지면 뭐가 나와요? 눌림이 나오죠. 거래량이 빵 터지면 우선 뭐가 나와요? 우선 눌림은 나와요. 이 거래량이 빵 터지면 또 뭐가 나와? 눌림이 나온다고요. 이것도 빵 터진 건 맞죠. 그렇지만 큰 흐름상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그 폭은 제한적일 거다라고 보고 있지만 우선 힘을 쓴 건 쓴 거기 때문에 잠깐 쉬었다 가야 되는 반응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약간 눌림이 나오는 것까지는 감안을 하고 보셔야 된다. 근데 여기서 이제 눌림이 나오는 것까지는 뭐 어디까지 괜찮느냐? 우선 여기만 안 뚫리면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상관은 없는데 수익분이 다 날아갈 수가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굉장히 상심이 크겠죠. 사실 흐름상은 여기가 안 깨지면 그냥 이렇게 태우고 가는 거예요. 이건 상관없는 거예요. 왜? 돌파가 나왔으니까. 저점 고점 저점 고점 어디가 뚫려야 꺾이는 거예요? 여기가 뚫려야 꺾이는 거예요. 지금 이거 만들어 놨다니까. 이렇게 눌러주고 이렇게 가도 상관없다고. 그러니까 이건 상관이 없는데 여러분들이 어쨌든 지금 진입가가 다 천차만별일 건데 여기까지 버티면 손실인 분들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제가 중간 라인을 한번 잡아드릴게요. 여기서 오천오백 원 정도 직전에 있었던 언덕이 요거죠. 여기서 여기까지 눌림이 나와도 괜찮아요. 근데 여기가 꺾이기 시작하면서 종가로 뚫리면 이때서부터 탄력이 좀 죽기 시작해요. 결국 깨지는 순간부터 밑에까지 다시 짚고 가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수익권이 만약에 내가 진입 타점이 만약에 뭐 요 정도에 있다. 그럼 여기 뚫리면 그냥 정리하는 관점으로 보시고요. 내가 충분히 버틸 수 있는 여유가 있다라고 하면 여기를 중요 구간으로 좀 잡고 이 파동을 이렇게 이어가는지 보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만약에 너무 고가권에 있다, 내가 요 정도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미 쏘는 걸 보고 추격 매수를 한 타입이기 때문에 그런 타입이다라고 하면은 사실 여기서는 내일 바로 양봉으로 제껴주는 그림이 안 나오고 조금이라도 음봉이 뜨려고 하면은 분할 익절 해놓고 나머지만 가지고 보세요. 이게 진입가에 따라서 매매 전략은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기억을 하시고, 아마 이제 연달아 이번 주에 이어지는 지표 발표들 속에서 뭐 눌림은 좀 나올 수 있지만 순간적으로 변동성이 더 커지면서 막 꼬리만 움직임 이런 게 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체크를 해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지금 중요 구간들이 어디에 위치를 하고 있구나. 내가 진입가가 안 좋다면은 오천오백 원이 중요 자리고, 진입가가 좀 좋다면 요 사천오백 원이 안 뚫리는 선에서 계속 흐름이 유지되고 있다라고 보는 거구나. 그치만 어쨌든 큰 흐름을 완성을 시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상방 압력은 계속해서 작용을 받고 있어서 약간 눌렀다 가는 정도로 아마 갈 가능성이 높고, 넘어가게 됐었을 때 다음 목표가는 구천 원부터 만 원 사이 잡고 보면 되겠구나. 이렇게 좀 정리를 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위아래로 중요 구간들 좀 짚어드렸고, 결국엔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저는 좋게 보고 있는데, 여기서 여러 가지 지금 변수들이 있기도 하고 오늘 조금 과도하게 힘을 쓴 경향이 있어서 눌림이 나오더라도 이건 좀 감안하고 봐야 된다라는 걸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서 어디까지 괜찮은 건지도 짚어드렸으니까 요거 토대로 좀 잘 읽어 나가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결국에는 다시 이제 눌림목 잡았다가 혹시 크게 가게 되면은 그 다음 파동에서는 충분히 큰 파동 좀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이니까요. 한번 눌러주는 자리에서도 진입 타점 같은 것들 반등 나오는 패턴 주면서 주면은 그럴 때 한번 공략 타점 노려보는 것도 괜찮겠다라고 생각은 하니까 그까지 좀 기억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스에프에이 요 정도 설명드리면 된 것 같으니까 요까지 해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저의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